있는데 삼육중 애들이 들어와 버려요. 그러면 삼육중 애들을 따라가지를 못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러면 나 여기서 내신 일 등급 내지 이 등급 못 받으니까 자퇴를 해버리고 다른 북부나 수완쪽으로 어, 애들이 일 년 뒤에 재수를 하게 됩니다. 혹은 전남의 뭐 능주고 뭐 이런 데로 빠져나가죠. 그게 이제 그 내신을 가지고 하는 이제 그 수시 전형에 들어가려고 하는 건데, 이 부분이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일이고, 또 어느 대학 입시 사정관들은 이게 그 요게 그 내신 재수는 엄밀히 가려내서 또 점수를 깎아버리는 현상이 생기더라고요. 또 그 전국적으로 유명한 사, 자사고인 상산고 앞에 가보면은 학원이 그냥 즐비합니다. 걔들은 상산고에서 전국적으로 모아놓으니까 일반 학교